예, 오월 일일 이십구 일차 챌린지, 어, 줄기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사실 오늘이 오월 일일 날, 매달 일일 날 이제 자동적으로 기부금이, 예, 그 제가 어, 기부하는 푸르메 재단, 예, 어린이 넥슨 어린이 재활병원에 어, 가야 삼만 원이 이제 송금 자동으로 돼야 이제 정상인데, 어, 오늘 근로자의 날인가? 예, 그런 것 때문에 뭐 안 되더라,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도 해봤는데, 음, 오늘 쉬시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내일 한번 돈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보겠습니다. 예, 이십구 일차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백, 이백. 어, 오늘따라 햇살이 심하네요. 네, 삼백 개 했습니다. 어, 햇살이 심해서 예, 측면을 좀 달리해서 하겠습니다. 네, 삼백 개 했습니다.
사백, 오백, 육백, 칠백.
팔백, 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, 두 개 남았습니다. 아홉, 열. 예. 줄넘기 일 단 뛰기 천 개 완료했고, 바로 이 단 뛰기 하겠습니다. 파이팅! 할 수 있다. 갑니다.
어, 미라클. 아, 한 번에 백 개 다 했습니다. 어, 참. 아, 십 대 때 이후로는 처음이네. 한 십몇 년 만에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영.